야 게임 그만해.
AI야?
그냥 게임 그만해 이제.
그만해 들어와. 어차피 걸 보면서. 아, 걸보형 진짜.
이것도 사줄 거야 어떡할 거야?
아 일단 여기 우리 여기 보면서 마, 마, 맛있는 걸 먹자.
자꾸 사달라고.
피자나 좀 시켜줘라.
몇 시야 지금?
8시 40분?
피자 시켜줘라 피자.
아유 돈 좀 많이 있고 싶다. 저런 거 다 사게.
진짜 돈 많으면 저런 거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.
어? 형도 사주고 형도 사주고 내가.
그래. 좀.
피자나 하나 사줘라.
산 거 꺼내봐.
어, 어 무슨 일이야?
어 꺼내봐.
아 로또 방송 틀어봐.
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.
몇 시 하는데 그게?
끝 이제 하지.
야 너네 보면 옛날에 나를 보는 것 같아.
왜요?
알았어요.
뭔 소리야?
옷도 맨날 사고.
몇 번이 사는 거냐? SBS야 MBC야?
MBC MBC.
MBC MBC로 바뀌었어.
MBC.
어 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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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
오케이.
한다.
자,
아유 진짜.
가지 마. 아니 우리가 이거 저희 돈 모아 산 거거든. 우리 사무실 진짜 한강 보이는 데로 가고 싶어가지고.
어.
아유.
아 형은 로또 된 적 있나?
아 진짜로 저 형 두 번 됐잖아.
나 로또 3등 두 번 했었잖아. 한 달, 한 달, 한 달 사이에. 느낀 게 그냥 그 돈으로 차라리 모았으면
아 사나이 한방 아닙니까?
아니 그니까 되면 뭐, 어, 자 너무 재현이는 뭐 되면은 포르쉐 하나 사고
포르쉐 하나 사고 뭐 그냥 사무실 집 저기 메세나폴리스 살고
메가폴리스 이사하고 용이는
어.
어, 그런 거지 뭘.
용이는 용이는
나 우선 너희 다 무릎 꿇치고
어.
물어보시고 씨발 이게 니, 근데 이게 왜 네 거야?
뺨 한 대 때릴 때마다 500만 원씩.
씨발
아 우리 같이 산 거는 아 로또 당첨되면 이혼한다며.
자
야 이 새끼야!
이혼할
야 이
야,
거라며.
새끼야!
솔직히 얘기해.
우리는 만약 우린 만약에 되면 다 N빵이야.
응. 아 N빵?
음.
오케이 깔끔하게 N빵.
얼만데 요즘 요즘 상금이 얼마지?
20억? 그 정도 될걸?
아니 엠빵 맞아? 내가 이거 만 원 주고 내가 사온 건데?
오케이 그러면 기분이다. 8억
아니 내가 산 건데 왜 당신이 배급을 해?
너가 10억! 너가 그래.
8억 6억 6억.
그럼 내가 2억으로 사무실을 구할게. 한강 보이는.
넌 된 새끼야.
아니 통 쟤는 통이 커.
된 새끼야.
아이 2억 해가지고 형 이혼하고 제대로.
내가 얘기 하나 해줄게. 야,
야 이 새끼야!
이혼해야 되는데 이혼해 바로 도장 찍어.
안 돼, 안 돼!
우리 집에서 맞춘 거잖아. 장소 제공비도 줘야지.
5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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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억 5천.
아, 될 리가 없는데 너네들이 그러고 있는 게 좀 한심해서 그래.
어, 서경석 선배가 하는구나.
그치.
어.
아, 나 몰랐어.
걔는 뭐 할 거야?
나는 일단 1억을
어. 응. 여자한테 다 쓴다고?
저기 그렇지! <laughs> 홍대 강남 이태원 싹 돌면서
쏠 거야 다 쏠 거야 테이블?
다 쏘는 거야?
다 쏘는 거야 그냥.
다 골든벨!
골든백 골든백
아 다 골든벨.
멋진 포부야.
진짜 이게 제일 멋진 꿈이네 근데 진짜 형님 존중합니다 저는
나는 돈 뿌리는 게 진짜 멋있더라고.
현실적으로 나가 명품 옷은 사줘라.
명품 그 다이소 게 제일 이쁘던데
다이소 괜찮지?
음.
다이소 걸로 내가 준비해주자
다 되기만 해봐.
나, 나, 나온다, 나온다.
이건 뭐야
첫 번째, 첫 번째.
재밌어 이런 거
어, 뭐야, 뭐야. 40? 42번, 42번.
어?
42번. 어, 이거 없고, 없고, 없고.
오케이 여기 하나 있다 하나 있어
아, 그래?
어, 오케이
하나 있고 하나 있고 44번 어?
나 없, 나 없다. 44번?
44번 있어?
44번 했어? 같은 나이 맞지?
어.
오.
뭐야 3번 오!
잠시만 잠시만.
34? 오!
뭐야?
뭐야, 43? 오! 에이! 씨발! AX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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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이거 이거 이거
AX! AX! AX!
아니 니마이가 니마이.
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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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아 진짜 진짜
아니 아니
보너스 13 해봐 해봐 너 루이비통 갖고 싶나?
아, 아 씨발 진짜. 아니 아 진짜.
우와 보테가 갖고 싶나?
아 나 진짜 니마이.
이상 하나 오천
아니 나는
미니 미니 쿠퍼 살 거야?
아니 이러고 줄 거 어떡할 거야?
이 에이!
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
아 나는
개처럼 짖어봐. 개처럼 짖어봐.
진짜
진짜!
짖어.
너 사료 제일 비싼 거
와 됐다 씨.
너 고급 사료 먹자.
와.
로얄 캐닌 로얄 캐닌 가자.
용이 이혼한다. 채- 채널 파 채널 없애.
와.
오케이 오케이 어 채널 없애.
없애라고?
유튜브 삭제.
와.
그래서 보험은 해놔야
끝이다 이제 내 인생도 끝이다.
웃음 보따리 삭제하고 지금 바로 갤러리야 바로 가자.
어 가자 아, 어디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받아?
어, 난 하지.
나 어떻게 영, 아, 영보 안 받을 거야?
맞지, 나 하지.
다 없애지.
어떻게? 어?
하지?
채널 다 없애잖아.
진짜 최대한 아무렇지 않게 여기 직원인 것처럼 해서 막 들어가고 이렇게 해야 된다, 그러면.
아니 지금 너무 튀는데 여기 여기 못 가겠는데?
자 은행 왔다. 어 1등 아닌가 저 사람?
어, 어디로 가죠? 예.
누가 봐도 1등인데?
아씨.
아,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?
아, 아 번호 봤어?
야, 다시.
번호 봤냐고.
대박이다.
이거 이거 이- 두 번째 거. 43 이거 있는 거 44.
어.
뭐잖아.
보너스 볼 13. 어?
아니, 일렬로 맞아, 이 미친놈아.
지금?
여기 위에 것까지 하는 거 8월 15일.
아이씨.
왜?
아, 이게 일렬로 맞아야 되는 거지. 이렇게 맞으면 다 합치면은 뭔.
아 빙고처럼 대각선으로.
어, 대각선도 있고 아까 봤잖아. 뭐 동떨어진.
근데 왜?
아씨.
배근하자.
아니 씨발 내가 뭐 됐다 그랬어?
아니 우리가 뭐 1등 됐다 그랬어?
그냥 방방 뛴 건데?
그 좋아서 뛴 거 안 돼서. 근데
아니 이거 안 돼서 우린 더 열심히 살아서 더
그래.
어.
좋아가지고 아 더 열심히 하자 하면서 뛴 건데.
미니 쿠퍼도 원래 그냥 원래 사놓으면은 우리가 그거에 맞춰서 열심히 하기 때문에 미리 산다는 거야.
그래 우리가 그래 제일 좋아하는 말이 고진감래야 고생 끝에 낙이 우린 또 고생하겠다 와 고생한다 이러는데 갑자기 좋아져 뛰었잖아
그래.
야 이제 고생길이 열렸다 이러고 뛴 거야.
아니 근데 왜 좋아한 거야?
그래 한 줄로 하는 거 안다고 됐다 그랬냐고 내가
아 형 참어 형 참으라고. 아 형 참어 아 참어.
야야.
내가 로또 당신 됐다 그랬냐고 내가 손이 이래가
야야야 참아 참아 이 형이 뭘 알겠냐.
참어 참어 형 참어 참어 가자.
아 됐어
가자 그냥. 야 피자나 먹으러 가자.
없이 당첨된 줄 알고.
그래 돈 빨리 쳐 일로와 강아지
아니, 시켜 피자.
뭘 시켜 짜장면이나 시켜 먹어.
배꼽빌 랄랄라 랄랄라 랄라라랄랄랄라 구독
랄라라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.
구독 끝.